안녕하세요. 저는 미래 승무원을 꿈꾸는 송곡관광고등학교 호텔관광과 대표 백아진입니다. 저는 언어 배우는 걸 좋아해서 중국어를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래서 중국어 브이로그 대회 일 등을 수상했습니다. 송곡에서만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제 꿈을 이루기 위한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승무원이 되려면 체력과 협동심은 기본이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 학교의 댄스부인 유니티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송곡이요? 관광과를 위한 다양한 실습실이 갖춰져 있어서 학교에서 하는 활동만으로도 스펙을 쌓기에 충분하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에겐 송곡이 필요하다. 송곡은 특별하니까.
Hi all the students watching this video. I'm Sungmina, Department of Culinary Art.
안녕하세요. 송곡관광고등학교 조리과학과 이 학년 안성민입니다. 제 꿈은 펫푸드 셰프이고요. 펫푸드 셰프가 되기 위해 학교에서 다양한 수업을 들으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학교에 왔을 땐 제 선택에 대해서 자신이 별로 없었는데 이 학교에 와서 다양한 조리 수업을 듣다 보니 제 선택에 확신이 생겼습니다. 교내 제과제빵대회도 나가고 고교학점제 캠프도 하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Through various activities based on that attitude.
송곡이요? 매일매일이 새로운 경험이 되는 송곡관광고등학교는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꿈을 찾아가는 당신에게 지금 당신의 곁엔 송곡 관광고가 필요하다. 송곡은 특별하니까. 세상에 특성화고는 너무 많지만 송곡이 만들면 특별한 스토리가 담긴 꿈을 찾게 돼. 남들 다 가는 그런 곳보다 여기 송곡에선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지. 그게 바로 송곡 관광고야. 송곡이 만들면 특별하다. 송곡 메이드. 송곡 관광고등학교.